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보석을 한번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티밋 고스트가 나올 때까지. 네, 일단 바로 한번 450개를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첫 출발이 좋은데요? 아, 하지만 도안이 나오네요. 괜찮아요. 일단 첫 출발이, 괜찮아. 메두사? 그래도, 오! 잠깐, 그래도 베테랑은 아직, 아니, 흑수저 가루다가 나왔긴 했는데요. 그래도 계속 A등급 나와주는 것도 고맙다, 그래도. 아, 그 말 하자마자 바로 B급이 나와버리네요. 아, 샌드맨 각기. 이렇게 두 개 나왔, 아, 객기? 아, 이렇게 다 10개를 해봤고요. 한번 더, 아, 이걸로 아시네. 한번 더 해야겠어요. 제가 원래 1500개였는데요. 지금 이번에 해서 이제 900개 쓸 건데. 아, 흑수저 가루다. 아, 그 다음 금돼지가 나왔네요. 아, 그래도 슈퍼스타 하나라도 더 나오면 좋겠다. 솔렉이. 그 다음 혈안기도 나왔네요. 아, 흑수저 헤론. 근데 헤론이 의외로 약하게 봤는데 세네요. 세던데요. 아, 슬렌더맨도 방금 나왔고요. 아, 할머니 포자기. 오! 묘인기도 나왔고요. 할머니 나오니까 할아버지 포자기? 또 메두사. 아, 메두사 안 나온 적이 없네. 가루다랑. 하지만 저는 비장의 무기가 있죠. 바로 확정권. 제발 확정권에서 진짜 나오지만 중복만 아니면, 바로 얼티밋 헤론 나와버리는 클라스. 아, 제가 저번에 얼티밋 이거 확정권 뽑을 때도 얼티밋 헤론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나오네. 그래도 레벨로 몰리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확정권에서 솔직히 레벨업보다는 그게 더 좋은데.
어쨌든 얼티밋 헤론이 나왔고요. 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보석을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여기 TP들도 진짜 좋아요. TP. 그리고 막 저는 그냥 막 사는데요. 뭐 2000 보석 모아, 아니, 2000 골드 모아주고 상점 얼티밋 고스트들 나오면 저는 그냥 항상 사요, 그런 것들. 근데 여러분들은 꼭 안 사셔도 됩니다. 2000 코인에 40GP는 별로 좋진 않거든요. 자, 오늘의 마지막으로 진짜 1300개, 1350개 정도 질렀습니다, 지금. 그래도 여기서 진짜 중복이라도 나와라, 제발. 아, 웬디고. 아, 진짜 여기서 얼티밋 고스트 진짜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여러분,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제발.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흑수저 가루다. 오, 이번에 좀, 오, 각이 나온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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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티밋! 하, 그래도 괜찮아요. 얼티밋 가루다. 좋아요가 힘이 되었나 보여요. 네, 얼티밋 흑수저 가루다 나온 다음에 바로 얼티밋 가루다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1300개 지르고 얼티밋 가루다 한 마리랑 확정권은 얼티밋 헤론. 너무 나쁘네요. 제가 아는 분은 저랑 거의 같은 시간에 얼티밋 캡슐 10회 뽑기 한 번 했는데 처음 까자마자 얼티밋 샌드맨 나왔다네요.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솔직히. 네, GP는 얼티밋 고스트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항상 시온 같은 거 올립니다, 시온. 내가 이안이 있었나? 이안이 슈퍼스타인데 슈퍼스타 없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 있었네요. 네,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네, 승희님, 이거는 캐주얼 배틀이고요. 승희님이 저보다 조금 트로피가 낮으시네요. 아, 이렇게 웬디고 같이 물량을 내면 안 좋죠. 바로 8코스트 삭제.
이거 제가 무명기보다 도플갱어를 넣는 이유는 상대 덱을 파악하기 쉽잖아요, 도플갱어가. 그래서 제가 도플갱어를 넣습니다. 하지만 골묘기로 헤로는 잡으려 하지만 헤로는 골묘기한테 안 아픕니다. 혈황기 정도는 돼야지 아프지. 상대방 지금 마나를 모으는 것도 아니라 뭔가요? 상대 폭발보도 실수로 날려버렸네요. 와, 바로 타워 파괴를 했는데 타워 수리로 맞받아쳤네요. 아, 할머니 포자기. 아, 오늘 얘한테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었죠. 와, 바로 몇 대 맞았다고 양갱이 바로 피 깎였어요. 근데 얼티밋 가루다 제가 보니까 레벨업 안 한 것 같네요. 아, 얼티밋 가루다 설마 시온한테? 이거 너프 당해가지고 시온한테 이기던데. 아, 걸묘기를 걷다 냈네요. 이거 실수죠? 얼티밋 케르베로스가 이런 거 잡긴 진짜 잘하죠. 아, 방금 묘행기가 잡았으면 딱 나가지고 바로 타워 순삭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아, 웬디고 형제들. 웬디고. 아, 저거 못 깼네요. 요아임 너는 안 돼. 근데 요아임이 3코스트 올라가는 것만 아니면 진짜 겁나 사기일 것 같은데. 요아임 진짜 타워에, 여러분 타워에 절대 박으시면 안 됩니다. 타워에 박으시면 상대방 일부러 공격 안 해요. 아, 상대방 타워 수리를 했지만, 아, 요아임. 오, 그런데 가루다가 깼네요. 케르베로스, 얼티밋 케르베로스 2마리. 네, 바로 이렇게 이 경기를 끝냈는데요. 이건 거의 제 주력 덱이라 말할 수 있을 만큼 제가 자주 플레이하는 덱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근데 진짜 얼티밋 고스트 이런 거 GP 못 올린 거 좀 에바인 것 같습니다. 고스트 이것 좀 패치해주세요. 그리고 진짜 제발 확정권 그거 중복 좀 없게 해주세요.
네, 이번에 스페셜 패스가 보석이 아니어가지고 못 샀어요. 네, 그랬는데 아까 제가 얼티밋 가루다 레벨을 못 올렸죠? 네, 이번에 한번 레벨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엔 랭킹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킹전 하드 모드. 네, 이번에도 아뜨거 놀이터입니다. 시민님. 네, 일단 시민님 뭘 가지고 있으신지 알려고 한번 도표경, 바로 얼티밋 가루다? 와, 얼티밋 가루다는, 이거 얼티밋 가루다는 완전 이득 본 거죠. 상대방 뭐 냈는데요. 아, 얼티밋 가루다를 같이 냈었네요. 요즘에 시온 너프 돼가지고 이제 안 좋죠, 얼티밋 가루다한테. 근데 레벨은 저보다 훨씬 높으신데 타워 체력이 제가 낮은 건가요? 이번 얼티밋 가루다는 내가 직접 낸 것입니다. 시공기? 오, 시공기? 지금 얼티밋 가루다 엄청난 속도로 깨버리네요. 얼티밋 가루다. 와, 오, 잠깐, 이분 현질하셨나 보네요. 강림이가 있는 거 보시면. 일단 낙뢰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번개 충전 했는데 낙뢰 제발 나오지 마라. 아, 맞다. 얘는 수신의 불이었구나. 아, 그런데 나바나브가 보인의 칼날로 묶어두는 건 좀 방금 실수한 것 같습니다. 방금 바로 했었으면 좀 안 좋았을 텐데. 아, 우리 팀이 새로 조금만 더 늦게 냈었으면 했을 텐데. 타워를. 오, 얼티밋 가루다를 내셨어요. 제가 얼티밋 가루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시온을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하지만 시온이 혼자 있을 때는 모르겠는데, 와, 얼티밋 헤론 믿고 그냥 가면 됩니다. 타워 체력 20이 나왔고요. 아, 얼티밋 도안, 어? 뭐지? 분명 얼티밋 도안 있지 않았나요? 네, 어쨌든 제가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끝!